뭐야?
A의 적 발견.
날아볼까?
시야 왜곡.
눈치챘을 것 같은데?
왜 안 들어가?
가자.
벽을 세웠어.
시야 확보 중.
간다.
야, 이 멍청한 새끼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예수님 왜 좀?
이 새끼야.
간다.
야, 이 멍청한.
<laughs> 이게 뭐?
은폐. 은폐.
컷, 레이나.
하나 처치.
없는데?
한 명 찾았다는데?
네온, 네온. 컷.
먼지.
이야.
이야.
야, 오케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
어?
어?
떨어졌습니다.
<laughs>
어우,
아군이 한 명
어?
야.
남았습니다.
어, 졸라 잘 쏜다.
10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어,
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좋구요. 나이스. 이거 이겼다. 아, 까비.
아, 알았다.
야, 그냥 위로 가서 쏘면 되지.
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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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 어.
예수님 스펙터 있는데 왜 그것은? 아니?
네. 어, 어!
오, 씨.
오호.
소름 돋을 뻔했어.
아니, 제 털에처럼 방금 한 바퀴 돌던데?
<laughs>
<laughs>
오케이.
여긴 우리 땅이야.
어?
어?
이식도 간다. 아, 왜 안 와?
어?
우와! 우와!
처리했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! 오!
스파이크
치유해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준비 완료.
나이스.
걸려.
오케이.
아, 이거 안 되겠다.
재미있었어?
오! 오!
시간이 안 되겠다.
이제 내 차례야.
<laughs> 어?
<laughs>
<laughs> 이 새끼만 죽어. 어? 뭐야?
이쪽이야.
아, 내 소리구나.
아, 간다. 뺀다.
M?
네, 미드에 있어.
이제 한 명?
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아직 있다.
여기야.
벽 부신다. 이 새끼야. 어쩔 건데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!
야, B에 스파이크 있는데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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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존나 됐어.
여기는 다 딴 거임?
어, 여기 미드.
이쪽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<clears throat>
한 명 어디야?
또 공비트.
자.
야, 저 밑에 예수님. 어?
어?
나이스.
이 쓰레기 어쩔 건데, 이 새끼야.
우리 중요한.
<laughs>